네, 나라의 운명, 부산의 경제가 서병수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절박한 심정으로 선거에 임하겠습니다.
오늘 첫날 이렇게 성장과 이런 거든요. 선택적으로 첫날은 아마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어떤
네, 저는 늘 일자리 문제에 전념해 왔습니다. 아, 사상이 공을 도시재생, 현대화된
스탠드 없습니까?
하면서 제대로 된 젊은이들이 저격하는 좋은 일자리가 많이 만들어지는 그런 도시로 만들 각오를 기억하기 위해서 사전을 결심합니다.
스탠드 없죠?
사 년 직접 시작하시고 이렇게 다시 이런 정책의 주로 앞에서 또 지지를 받아서 어떤 반응을
네, 지난 사 년 동안 기틀을 닦았습니다. 아, 이 기반 위에 에, 정말 좋은 일자리, 서부산 개발, 가곡동 사업, 그리고 김해 신공항 재송으로 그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잘 나오죠?
올라가서
네.
아니 아니 일단.
영상 촬영하는 겁니까?
어.
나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저 뒤에 나온다, 이거 지금.
오, 우리 청장됐어. 정수기, 서병수, 서병수.
지키며 살지 방송 나오네, 방송. 실망했지만 앞으로 그럴 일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부산.
자, 지난 사 년 동안 아주 많은 변화를 여러분께서 느끼셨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발전되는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역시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기대되는 살고 싶은 부산, 그리고 머물고 싶은 부산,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서프라이즈 우리 청년 유세단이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서병수 후보께서 직접 이곳 서정 로타리 어, 교사를 찾아서, 찾아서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공약 이행률 일 위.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했었던 그 약속들을 잘 지켜준다는 것이 되겠죠. 어, 전국에서 어, 많은 공약들이 또 퍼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약속들을 하고 있는데 신뢰받는 우리 시장, 바로 공약을 잘 지키면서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했었던 그 약속들, 경제를 한번 살려보자. 정말 이 경제는 서병수만이 살릴 수 있을 것이다 하고 많은 분들께서 약속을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곳에서 그 모든 모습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함께하는 서프라이즈 우리 청년 유세단의 특별한 공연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무대 위로 모셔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병수 타임, 서병수 타임. 말해 뭐해 소나기처럼 사 년이 지나갔지만 부산 발전 눈이 부시면서도 변화는 계속.
자, 지금부터 서프라이즈 청년 유세단 치어리더의 공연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아 나섰다 일 번 한국당 민생을 위해 생활 경제를 위해 민생을 위해
처음부터.
국민의 꿈을 찾아 나섰다 자유 한국당 한국의 희망 찾아 나섰다. 이 번 한국당 민생을 위해 생활 경제를 위해 새로운 한국 만들어보자. 자유 한국당 이번 선택해. 나라가 위기에 처했다. 통째로 넘기지 못한다. 자유 대한민국 지켜나간다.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국민의 꿈을 찾아 나섰다. 자유한국당 한국의 희망 찾아 나섰다. 이 번 한국당 민생을 위해 생활 경제를 위해 새로운 한국 만들어보자. 자유 한국당 이번 선택해. 나라가 위기에 처했다. 통째로 넘기지 못한다. 자유 대한민국 지켜나간다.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이 번 한국당.
자, 함께 자리하시면서 이렇게 멋진 시간들을 많이 어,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 자유한국당에 실망하신 분들도 물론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꼭 부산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이 나서서 꼭 부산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부산의 젊은 열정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Oh yeah. 매일매일 부산 발전 생각만 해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것. 기호 이 번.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서병수 시민과 다 함께 만들고 싶어요. 기호 이 번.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부산을 포기할 수 없어요. 나의 부산 어느 곳에서도 병수 시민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 기호 이 번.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병수 언제나 시민 곁에 있겠어요. 기호 이 번.
부산 변화는 계속됩니다. 다시 출발선에 섰습니다. 경제 전문가 서병수가 꼭 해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부산을 위해 성실히 일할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 기호 이 번 서병수가 살맛나는 부산을 만들겠습니다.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부산을 포기할 수 없어요. 나의 부산 어느 곳에서, 나의 부산 어느 곳에서 병수 시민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 기호 이 번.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병수 언제나 시민 곁에 있겠어요. 기호 이 번. 나의 부산 어느 곳에서도 병수 시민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 기호 이 번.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병수 언제나 시민 곁에 있겠어요. 기호 이 번. 나의 부산 어느 곳에서도 병수 시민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 기호 이 번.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병수 언제나 시민 곁에 있겠어요.
부산 변화는 계속됩니다. 다시 출발선에 섰습니다. 경제 전문가 서병수가 꼭 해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부산을 위해 성실히 일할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 기호 이 번 서병수가 살맛나는 부산을 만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프라이즈 청년유세단의 치어리딩 공연이었습니다. 지난 사 년간의 시간 동안 부산은 많은 변화를 어, 겪어왔습니다. 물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인 도움으로 함께 이룰 수 있었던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의 더 큰 변화, 여러분께서 정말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꼭 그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태까지 있었던 많은 정책들, 그리고 어, 순간순간 바뀌는 정책들이 아니라 꼭 여러분들과 함께 공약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펴놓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바꿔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청년유세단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함께 어, 또 시선을 바라봐 주십사 하는 그런 공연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병수 진짜 부산을 살려 시민의 행복만을 바라네.
자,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의 자랑, 부산의 큰 일꾼 기호 이 번 서병수, 여러분께 자신있게 인사드립니다.
청년유세단입니다.
정치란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시민들과 약속한 공약들을 충실히 지키며 살지. 보수에게 실망했지만 앞으로 그럴 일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부산이면 돼. 변화는 계속된다. 서병수 타임. 서병수 기호 이 번 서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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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살고 싶고 머물고 싶게 만드는 부산 기호 이 번 서병수가 함께하겠습니다.
시간이란 부산 위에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쏟아질처럼 사연이 지나갔지만 부산 발전 눈이 부시면서도 변화는 계속된다. 서병수 진짜 부산을 살려 시민의 행복만을 바라네. 이제는 더 이상 이등 도시 아냐. 세계를 놀래킬 부산아. 서병수 진짜 부산을 살려 부산만 행복하게 하면 돼. 이번엔 부산을 완성할 거야. 다가올 미래 두렵지 않아. 서병수 타임. 서병수 타임. 말해 뭐해 소라새처럼 사 년이 지나갔지만 부산 발전 눈이 부시면서도 변화는 계속된다. 서병수 진짜 부산을 살려 시민의 행복만을 바라네. 이제는 더 이상 이등 도시 아냐. 세계를 놀래킬 부산아. 서병수 진짜 부산을 살려 부산만 행복하게 하면 돼. 이번엔 부산을 완성할 거야. 다가올 미래 두렵지 않아. 서병수 타임. 서병수 타임. 서병수 이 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청년들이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오전 여섯 시부터 계속해서 자리를 하고 있거든요. 어, 우리 서병수 시장 후보와 함께 악수 나누며 눈빛을 교환하면서 그 진심을 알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모습들 우리 모든 시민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유권자의 한 명으로서, 그리고 앞으로 부산을 책임져 나가야 되는, 어, 그런 여러분들도 몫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에서 현명한 선택, 마음의 결정을 내려주시기 바라고 다시 한번 여러 모습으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어가는 시간, 우리 청년유세단 서프라이즈에 이어가는 공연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실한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는 부산의 내일을 책임지는 큰 일꾼이 되겠습니다.
부산을 살릴 시장 서병수, 내 맘을 걷던 덕달 서병수. 지금 내 눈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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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뽑을 것 같아. 난 너만 보면 와우 와우. 기호 이 번 이 번 네 매력에 난 난 놀라게 돼도 부산은 기호 이 번 필요해. 경제박 살릴 것 같아. 넌 서병수만 자꾸 봐. 이제 부산 변화될 거야. 시민 행복 위해서 난 서병수 fall in love. 기호 이 번만 눈눈눈눈눈눈 눈빛 부산 위해 만 터터터터터 진짜 시장만 랄랄랄랄랄랄 난 기호 이 번 뿡뿡 서병수 이 번 뿡뿡뿡뿡 이 번 이 번 Just get it 뿡뿡 이 번 난 기호 이 번 뿡뿡 서병수 이 번 뿡뿡뿡뿡 와우 와우 기호 이 번 이 번 이 매력에 난 난 놀라게 돼도 부산은 기호 이 번 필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청년유세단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만큼 어, 우리 젊은이들의 그 꿈을 키울 수 있는 그 기틀이 되는 부산이 될 수 있도록 여러 유권자 여러분들이 함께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어, 왜 서병수가 어, 왜 기호 이 번이 이번에는 꼭 함께 해야 하는지 우리 홍자식 연설원과 그리고 명세정 연설원이 함께 말씀을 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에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사상구민 여러분, 방금 여러분들이 보신 우리들의 아들, 딸, 우리 서병수 후보와 이 부산의 미래를 위하여 정말로 부산 전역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유세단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사상구민 여러분, 잠시 후 이곳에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아껴주셨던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 후보가 우리 사상구민 여러분과 부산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러 이곳 유세차로 올라오겠습니다. 이 지역 구의원 후보, 시의원 후보, 구청장 후보께서는 서병수 후보 유세차량 앞으로 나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직 부산 시민만을 생각하는 단 한 사람, 부산 경제를 살릴 경제 전문가는 바로 자유한국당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완성할 기회를 주십시오.
일자리 많은 부산, 일하기 좋은 부산을 기호 이 번 서병수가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기호 이 번 서병수를 꼭 선택하여 주십시오. 유월 십삼일 여러분의 소중한 그 한 표를 기호 이 번 서병수에게 주시어 희망찬 부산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 후보는 지난 사 년간 부산 발전에 초석을 다녔, 다졌습니다. 이제 완성할 일만 남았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다시 한번 기호 이 번 서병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서민경제, 부산경제 기호 이 번, 기호 이 번 서병수가 반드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공약 이행률 일 위입니다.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시장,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부산에 이십 년 만에 대기업을 유치한 시장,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 후보 꼭 선택하여 주십시오.
일자리를 무려 이십만 개나 부산에 만든 시장입니다. 여러분, 기호 이 번 서병수가 이뤄낸 일입니다.
이천삼십 년 부산 월드 엑스포를 국가사업으로 확정했습니다. 자유한국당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기호 이 번 서병수가 만들어내었습니다.
다복동으로 시민이 필요한 복지 시스템을 만드는 시장, 바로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자유한국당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를 반드시 선택하여 주십시오. 사상구민 여러분, 부산시민 여러분, 유월 십삼일 여러분의 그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한 표 기호 이 번 서병수에게 주십시오. 부산 발전 책임지겠습니다.
서병수가 반드시 부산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서병수가 반드시 부산을 지키겠습니다. 부산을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겠습니다.
부산을 세계로 나아갈 후보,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기호 이 번 서병수 꼭 선택하여 주십시오.
부산의 미래를 밝게 할 자유한국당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의 끼-, 꿈을 이뤄줄 우리의 시장입니다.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기호 이 번 서병수에게 주시어 희망찬 부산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희망과 비전이 가득한 살맛나는 부산을 함께 만들겠습니다. 다시 한번 믿어주십시오.
자유한국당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기호 이 번 서병수와 함께 희망찬 부산 만들어 갑시다.
부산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 이번에 완성할 수 있도록 꼭 서병수 후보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존경하는 우리 사상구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 시민만 보고 가는 후보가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기호 이 번 서병수, 오로지 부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정정당당하고 따뜻한 보수 자유한국당 부산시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병수가 책임지겠습니다.
당당한 정통보수 기호 이 번 서병수, 부산의 미래를 책임질 기호 이 번 서병수 후보, 지금 사상구민 여러분과 부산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이곳 유세창에 오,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기호 이 번 서병수 후보에게 큰 박수, 큰 함성 보내주십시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이곳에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사랑해 주신 사상구청장 후보 송숙희 구청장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송숙희 구청장 후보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아껴주셨습니다. 사상구청장 송숙희 후보 사상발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다시 한번 기호 이 번 송숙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사상이 부산을 바꿉니다.
사상이 부산을 바꿉니다. 진짜네. 네, 고맙습니다.
부산이 대한민국을 바꿉니다. 기호 이 번 서병수 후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상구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병수 자유한국당 부산시장 후보입니다. 기호 이 번 서병수가 사상에 왔습니다. 제일 먼저 이곳 사상구민들에게 유세로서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저 송숙희 구청장님 오셨는데 이제 사상구청장 몇 번 하셨어요?
보냈습니다.
네, 네. 우리 송숙희 사상구청장 그동안 팔 년 동안 팔 년 네. 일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크게 부탁합니다.
송숙희, 송숙희, 송숙희.
안녕하세요. 네, 그동안 팔 년 동안 사상 발전을 위해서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일해왔습니다. 사상 많이 변하고 있죠? 네, 이제 한 번 더 시켜서 정말 사상을 과거의 노후 공업지역에서 근대적인, 현대적인, 그야말로 스마트 시티로 변모시킬 우리 사상구청장으로 한 번 더 뽑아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뽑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우리 조홍래 시의원 나오셨나요? 어디 계시나요? 네네. 손 번쩍 들고 한번 이야기 한번, 예. 우리 조홍래 시의원은 그동안 구의원만 이곳에서 다섯 번을 했습니다. 이제 시의원의 초선으로 도전을 하는데요.
이거 뺀, 이거 뺀답니다.
구의원 경력을 바탕으로 해서 정말 우리 사상구를 발전시키기 위한 가장 확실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뭐 어디로 가는데? 요거는요.